요즘 바잉이 예전에 헤리티지 있는 브랜드를 좀 찾아서 했다면 요즘에는 일본 브랜드들이 사실 좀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.
일본 브랜드도 하고 일본 안에서 좀 인기 있는 해외 브랜드들도 역시 보게 되고, 어, 앞으로 방향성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렇게 이제 스태프들의 추천이나 그런 걸로 가지고 들어왔을 때 좀 잘 되는 것들을 보고 어느 정도는 이제 저희 스태프들 의견도 많이 듣고 그들의 taste, 그 취향을 좀 반영을 한 것들을 좀 많이 집어넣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요즘 많이 하고 있고, 대표적인 거는 뭐 허즈번즈 같은, 허즈번즈 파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매장에 들이자고는 했지만 제 취향에 맞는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막 크게 애착을 막 쏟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었어요. 또 저희 직원들이 그걸 잘 소화를 해주셔가지고, 그리고 브랜드 자체가 워낙 지금 뭐 핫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해서 잘 판매가 되고 저희 직원들도 즐기고 그런 브랜드를 많이 좀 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저희도 즐거우면서 막 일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무드 자체를 막 즐길 수 있는 직원들이 있으면은 오히려 더 그 비슷한 무드의 어떤 어, 브랜드들을 좀 폭넓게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정석적인 어떤 그런 것도 하고, 그리고 좀 더 패셔너블한, 좀 더 스타일리시한 그런 것들을 심도 있게 랜덤워크 안에서 다뤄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